자, 해운대 도서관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선생님은 오늘부터 삼 일 동안 여러분과 메타버스 속에서 나도 디자이너라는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 얼굴이 아닌 선생님 아바타로 먼저 여러분하고 인사를 드릴게요. 자, 기대해 주세요. 짜잔. 자, 나타났다, 그죠? 자, 이거는 제페토에서 선생님이 만든 선생님의 아바타입니다. 젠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어, 스타일이 좀 어떤 것 같아요? 어, 선생님이 굉장히 열심히 고른 옷인데 약간 시크하면서도 세 보이고, 그죠? 어, 그리고 중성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여러분 아바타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어, 선생님은 현재 한국 메타버스 어, 연구원 소속이고요. 그 다음에 놀이치료, 융합예술 교육 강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에듀라는 작은 회사의 대표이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선생님하고 삼 일 동안 메타버스 안에서 어, 한번 놀아볼 건데, 메타버스가 뭔지 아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와, 우리 열 명의 친구들이 손을 다 들었네요. 근데 선생님 친구들은 메타버스라면은 뭔지 잘 몰라요. 어디 메타로 가는 버스인 줄 알거든요. 자, 그러면 메타버스가 어, 사전적으로 어떻게 정확하게 정의되는지 한번 우리 같이 한번 보실까요? 자, 메타버스란 가상초월을 의미하는 메타와 우주를 의미하는 유니버스가 결합된 합성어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없었던 단어인데 새로 만들어진 단어라는 것이죠. 그죠? 메타버스. 자, 그러면은 선생님하고 이제 메타버스 안에서도 제페토, 제페토 안에서 선생님과 삼 일 동안 수업을 할 거거든요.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어떤 수업을 하는지 오늘의 수업 순서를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친구들과 간단한 게임을 하면서 인사하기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나의 디지털 계급 테스트. 야, 이거는 뭐냐면은 우리 그 가상세계 메타버스 안에 먼저 들어간 친구가 있고 이제 시작하는 친구들이 있죠. 그러면은 조금 계급을 나누면은 우리가 서로 수업하기 조금 수월하거든요. 그래서 간단한 질문을 통해서 나눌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패션과 제페토의 콜라보 알아보기. 패션 회사와 제페토가 어떻게 콜라보를 해서 진짜 옷이 아닌 우리 디지털, 우리 가상세계에서 옷을 만들어냈는지 알아볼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줌 수업을 하면서 자, 지켜야 될 게 있어요. 손 신호로 여러분들의 상황을 말해주시면 됩니다. 선생님이 한참 설명하면서 이해했나요? 라고 물어보면 동그라미, 질문이 있으면 주먹을 펴주시고 어, 빨라요, 천천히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요렇게 주먹을 쥐면 됩니다.